난 이제 잠들겠소. 주님이 정한 때까지, 당신을 만날 때까지 기다리겠소. 행복을 연습하겠소. 문 잠긴 동산이 되어 어딘가 있을 그대여 기도하고 기다리네. 오늘도 난 스르르르 잠이 드네 주의 품에. 와. 어, 이번 부분은 순결에 대한 부분인데요. 여러분 어떻게 순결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? 영적인 순결, 혼적인 순결, 몸적인 순결. 근데 너무 어려운 부분이잖아요. 저는 부끄럽지만 음란에 넘어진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음란에 넘어졌을 때 마음이 너무 무너지더라고요. 아, 나는 하나님한테 못 가겠다. 이거 너무 커다란 죄잖아. 그렇게 마음이 완전히 바닥에 있을 때 어디선가 찬양 소리가 하나 흘러나오더라고요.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라는 찬양이었어요. 그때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어? 예수님이 내 치료자시지. 내가 만약에 그렇게 흠이 없고 그렇게 정결했으면 예수님이 이 땅까지 오실 필요가 없었겠다. 그리고 며칠 뒤에 교회에 갔거든요. 근데 그날따라 또 설교 본문이 예레미야인 거예요. 근데 예레미야에 진짜 무서운 말들이 너무 많거든요. 너를 버리겠다, 치겠다, 떠나겠다. 근데 그 무서운 말들 중에서 이런 구절이 있더라. 내가 너희에게 계획하고 있는 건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라고. 어떤 번역본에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. 내가 너희에게 계획하고 있는 건 재앙이 아니라 평화라고. 그때 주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복유야, 나 아직 너 안 버렸는데 나 너한테 계획이 있어. 여전히.
제가 그 길로 목사님 찾아가서 회개하러 갔거든요. 원수는 속입니다. 야, 너 그거 까발려지면 너 다 끝나는 거야. 너 그거 해결하고 하나님한테 가야 돼. 근데 여러분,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하나님한테 일단 가야 돼요. 뭐 원수가 뭐라 하건 다 필요 없이 하나님한테 가야 돼요. 먼저 하나님한테 가야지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더라고. 먼저 하나님한테 가야지 그 죄를 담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더라고. 우리는 가지여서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. 그분한테 가야 된대요. 이 시간 우리 모두 잠깐 눈 감아 볼까요? 눈 감고 모두 다 같이 이 기도 소리내서 따라했으면 좋겠는데요. 왜냐하면 누구는 기도하고 누구는 안 기도하면 창피하니까 서로의 허물을 이 시간 덮어주는 거예요. 근데 이 중에서 꼭 오늘 콘서트에 와서 이 얘기를 들어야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분은 지금 당신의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. 그분 앞에서 하시면 돼요. 모두 제 기도 따라해 주세요. 예수님, 제가 지은 그 죄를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. 내 마음이 썩어갑니다. 더 이상 숨기기를 포기하겠습니다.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나아갑니다. 주님, 나를 받아주세요. 각자 떠오른 그 죄 가지고 지금 짧게도 좋으니까 통성으로 잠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. 주님, 쉐마 리알라발라이 셰 리알라발라이 셰리, 성령님이 운행하시는데 어디 감히 리알라발라이 셰리, 모든 수치들아 너희의 힘은 잃어버렸다. 리알라발라이 셰리, 모든 음란아 음행아 간음아 낙태아 너희의 권세는 그분의 권세 아래로 들어가라. 쉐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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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알라발라이 셰리 호 리알라발라이 셰리 리알라발라이 셰리 오 리알라발라가라발라이 셰리 리알라발라가라발라이 셰리 오 리알라발라가라발라이 셰리 호 리알라발라가라발라이 셰리 오 리알라발라가라발라이 셰리 호 리알라발라가라발라이 셰리. 주님 앞에 나아가자. 주님 앞에 나아가자. 그분이 두 팔을 벌려서 기다리고 계시네. 나아가자, 나아가자. 오호라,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, 변론하자. 리알라발라이 셰리 리알라발라이 셰리. 주님, 주님이 기다리는 사람을 한 사람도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. 주님이 기다리는 사람을 한 사람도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. 마음의 모든 부담감을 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자유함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. 당신께 이 자리를 내어드리오니 야라마나 셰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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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셰마. 주님 운행하여 주십시오. 주님 운행하여 주십시오. 주님 운행하여 주십시오. 주님 운행하여 주십시오. 모두 다 올려드렸으면 이 시간 마음속에 십자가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십자가를 그리고 그 죄를 거기 위에 올려놓으세요. 십자가를 그리고 음란을 올려놓고 넘어졌던 순간을 올려놓고 그 장소를 올려놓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올려놓고 용서할 수 없는 나를 올려놓고 이 시간 못 박습니다. 탕, 탕, 탕. 예수의 보혈로 덮으세요. 우리가 넘어졌던 그 자리에 그분을 초청해 봅시다. 성령님을 초청해 봅시다. 예수님을 초청해 봅시다. 아빠를 초청해 봅시다. 우리를 일으켜 주십시오. 아, 당신은 진짜로 좋으십니다. 그분이 뭐라고 하시는지 들어봅시다. 아버지, 우물에 잠긴 물처럼 내 맘은 주의 것이요 주님만 가질 수 있소. 오직 주님만, 오직 주님만 위해서 사랑하겠소. 내 맘을 노래하겠소. 주님을 기다리겠소. 주님의 때에 주님이 맺어주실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흐르고 내 눈에 휘장이 걷히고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흐르고 빗장이 풀리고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흐르고 내 눈에 휘장이 걷히고 이제 난 보이오 그대가 보이오. 아름다워 그대 기다렸소 매일 꿈꿔왔소 주의 손을 잡은 아리따운 그대 모습 이제 깨어나오 함께 걸어가오. 주가 주신 동산 다스리며 걸어가오. 우리 모두 다 함께 이 시간 다 함께 선포하는 거예요. 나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. 나를 묶고 있던 과거의 그 죄야, 음란아, 음행아, 낙태야, 사랑하지 못함아, 용서하지 못함아, 정죄감아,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. 나에게서 끊어져라. 나는 너희와 더 이상 관계가 없고 나의 소속은 너희가 아니라 예수께 있으니 그분은 아직도 나를 사랑한다 해주시고 여전히 귀하게 대해주시며 눈보다 더 희게 만들어주셨네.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, 나의 행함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그 일 때문에, 예수님이 하신 그 일 때문에 나는 자격이 있고 아주 아주 의롭게 되었으며 사랑받고 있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너의 이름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찬란한 신부.